자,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야. A라는 수가 있고 B라는 수가 있어. 그러면 여기 최대공약수가 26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 누가 나올지 모른다고요, 지금. 그치? 여기까지 쓸 수가 있고. 자, 최소공배수는 어떻게 쓸 수 있어? 최소공배수는 최대공약수는 26이고 26 곱하기 A 곱하기 B 이렇게 썼는데 이게 156이래. 그러면 A 곱하기 B 이 값을 구해야 되는데 156이 있고 그러면 26으로 나누면 A 곱하기 B 이 값이 나온다고 지금. 그치? 그러면 26으로 나눈다. 6으로 하면 되겠다. 6, 6, 2, 12. 6, 6에 36, 6, 2, 12. 100. 그래서 이 A 곱하기 B가 얼마가 돼야 돼? 6이 되면 돼. 6하고 126 곱하면 156이 되잖아. 그치? 아, 그러면은 A 값이 더 크면서 이 값을 만족해야 된대. 그러면 A 값이 뭐가 되냐면 첫 번째, A 값이 더 커야 돼. 이 값이 얘가 더 커야 돼. 그러면 A보다 B보다 A가 더 커야 된다는 소리야. 그러면 6이 될 거고 6 곱하기 1이 6이 되는 거잖아. 그 다음에 3 곱하기 2가 6이 되는 거잖아. 그치? 만약에 여기가 6이고 얘가 1이야. 그러면 된다고요. 맞아? 그럼 A 더하기 B가 되는 거. 그러면 A 값은 얼마가 돼야 돼? 26 곱하기 6이니까 얼마가 돼? 26 곱하기 6 하면 156이야? B라는 것은 얼마야? 26이야? 그럼 두 개를 더해. 얘랑 얘랑 더하면 얼마가 돼야 돼? 156하고 26을 더하면 2가 될 거고 182가 되네. 첫 번째가 될 수 있는 수가. 그치? 근데 이것도 된다며. 이것도. 얘가 얼마? 아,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가 돼도 된다며. 그럼 A는 얼마야? 26 곱하기 3이야. 6, 3, 18에다가 3, 2, 6, 78이야. B라는 건 얼마야? 얘랑 얘랑 곱하면 52가 돼야 돼. 그래서 78과 52를 더한 거 0 하나 올라가니까 130이 되네. 그래서 A 130도 되겠다. 이 문제에서.